짜잔. 뭐지 이게? 자, 여기서 레이저 블레이드 10개, 황금란 10개가 나올 때까지 한번 뽑아볼 거예요. 해볼 건데, 짜잔. 명령어는 이었습니다. 여기 맨 끝에는 이거, 맨 끝에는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예요. 자, 만약에 여기서 레이저 블레이드 10개와 황금양 10개가 나올 때까지 뽑아보겠습니다. 이게 떨어져 죽으면은 무한이 아니에요. 빨간 팀에 30초 뒤에 핵폭탄이 떨어진다. 황금란 1개, 2개. 황금란 오늘 좋아요, 이번엔. 3점 아저씨 피 없는 데요. 네. 블랙코인 6개, 블랙코인 10개 하면은 블랙코인 10개가 바로 되겠네요. 레벨 1개 드디어. 자, 그거 저 여기 나 떨어지면 죽는데 망했네. 여기 황금나 침대, 또 침대. 주가 요술봉이나 요술봉. 오, 황금낫이 4개 벌써? 오이씨, 황금 넣는 거 진짜 왜 레이저 블레이드가 제일 안 나오네 사실상. 근데 그 두 개, 레이저 블레이드하고 황금낫이 10개가 나오는 거 둘 다 10개 모으는 건 아니니까 어차피 한 개만 10개 모아도 되거든. 어이, 뭔 내가 10개야? 응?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여긴 어디지? 다시 기억해야겠다. 이젠 길을 그냥 럭키블럭 가야 뭐 이기. 아, 나 꼭 하고 싶은 건 럭키블럭 길가 뭐 이기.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이게 가능해. 그냥 몇 개지? 3개. 아이씨, 6개밖에 안 되잖아. 그러면 다이아몬드 가방 막는다고. 그럼 기술을 썼어? 아, 맞다. 안기 안 썼다. 예. 나야 에메랄드요. 오이씨, 50까지 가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 이게 48개 다면은 그 바로 그거거든. 아이씨. 근데 꾸냐투는 못 참지. 아, 근데 광고 나오는 건 너무하지. 광고 좀 멈춰. 어휴, 씨, 안 돼.
4개 까도 되겠다. 이거 무한이어가지고.
줄리엣 씨, 당신이 만든 약을 먹고 사람이 죽었어요. 대체 이 약의 정체는 뭐죠?
뭐긴 뭐야, 독약이지. 이걸로 무려 600명을 죽였다고.
꾸냥투는 못 참긴 하지.
안녕하세요. 저는 진아라고 해요. 향수 공방에 안녕하세요. 저는 진아라고 해요. 향수 공방에 신입 알바생으로 들어왔는데요.
수위의 조이가 다시 시간을 지우가 보이게 해놨어.
웅성웅성, 웅성웅성.
줄리아 부인이 새 향수를 내신대요.
고작 향수를 사려고 이 줄을 선단 말이오?
고작이라뇨! 싸보면 안다고요! 다들 비켜주세요. 신제품 나갑니다. 저희 마을에 줄리아 부인의 향수 가게는 인기 많았죠. 그래서 매우 바빠졌는데요. 진아 씨, 그 상자는 여기에 둬. 네, 알겠습니다. 손 닦고 향수도 따로 줘. 네. 비록 정신이 하나도 없었지만 얼른 저만의 향수 공방을 차리고 싶었어요.
자, 까볼게요.
그러던 어느 날 이렇게 바쁜데 줄리아 부인은 안 보이네.
황금낫이 몇 개였지?
진아는 신입이라 아직 모르는군. 사장님은 별실에서 특별한 손님과 만나고 계시지.
누군데요?
그건 우리도 몰라.
무슨 뒷거래를 하나? 몰래 지켜봐야겠어. 가끔씩 부인은 은밀한 손님과 만나곤 했죠. 평범한 향수 공방인데 대체 무슨 거래를 하는지 궁금했어요.
이씨, 뭐야?
그래서
이번에야말로 남편과 이혼하고 싶네요.
맞다!
저런, 남편분이 안 헤어져 주시나요?
네, 그래서 이 향수 공방이 도와준 데서 왔어요.
아주 잘 찾아오셨어요. 이것을 사용하세요. 빠르게 손님과 이별하게 해드리죠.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한 번 더 따라가보자. 전 줄리아 부인의 수상한 행동에 몰래 더 지켜보게 됐죠.
이씨, 뭐, 이씨.
그런데
어디 보자. 수프에 이걸 한 방울 넣으라고? 과연 될까? 여보, 오늘 저녁은 수프예요.
오늘따라 맛있는데?
뭐야, 효과가 없는 건가?
아싸! 저게 대체 뭐지? 설마 줄리아 부인의 약 때문에? 전 약을 넣은 음식을 먹고 쓰러진 사람을 보고 확신했죠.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저기 경비대원이시죠?
우와, 무슨 일이십니까?
줄리아 부인이 향수에 독을 타서 팔았어요.
에이, 증거를 가져오세요.
그럼 제가 제조 현장을 뒤질 테니까요.
어디 한번 해보시죠.
향수의 인기가 너무 좋아서 쉽게 믿지 않았어요. 전 직접 증거를 찾으려 했죠.
아, 안 나, 망. 망.
모두 퇴근한 시간 몰래 줄리아가 어떤 짓을 하는지 숨어서 지켜봐야겠.
구하라고 한 것은 가져왔겠지?
그때 줄리아가 들어왔습니다.
예, 말씀대로 살아있는 두꺼비를 가져왔습니다.
<laughs> 잘했다. 어디 내 약을 실험해볼까?
이건 두꺼비 스프인가요?
궁금하면 먹어보던가.
와, 야식이다!
아, 안 돼! 전 약을 실험하는 모습에 놀랐고 당장 경찰에 알리려 뛰쳐나올 수밖에 없었죠.
망했죠?
그런데
뭐야, 진아, 네가 왜 여기 있어?
어머, 놓쳤나 보네. 진아, 우리는 좋은 일을 하려고 약을 만드는 것뿐이야.
하지만 제가 저 약을 먹고 죽는 사람을 봤다고요. 대체 이 약의 정체는 뭐죠?
뭐긴 뭐야, 독약이지. 이걸로 무려 600명을 죽였다고! 이번 신제품이 잘 드는지 봐야겠군. 잡아!
전 위험한 상황에 도망치려 했죠. 그때
줄리아 토파나 씨를 독극물 제조 및 살인죄로 체포하겠습니다. 아니, 어느새? 누가 증거를 찾으려고 몰래 침입할 것 같아서 주변을 수색하고 있었죠.
<laughs> 운 좋게도 지나가던 경비대원이 현장에 들이닥쳤죠.
억울해! 사람들을 실컷 죽였는데 뭐가 억울합니까? 내가 비록 600명의 남편을 죽였지만 그중에는 진짜 남편에게 학대받았던 여자들도 있었어! 내가 무슨 잘못이야! 그런 문제는 저희들에게 신고했었어야 했죠! 이렇게 사람을 죽일 게 아니라!
줄리아 씨는 체포당해서 감옥으로 끌려갔어요. 그 후 저는 부인의 향수 공방을 그만뒀습니다.
이건 또 어디야?
지금은 저만의 향수 공방을 열었죠. 저는 절대 돈에 눈이 멀어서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을 겁니다. 사람들에게 순수하게 행복한 향기를 전해주고 싶으니까요.
내 안전이 인생에서 중요하니까 안전해. 슈탕. 내가 돌아왔다. 멍청이들. 자, 해볼게. 이거 잠깐만, 우리 팀에 해코다 떨어진대. 튀어! 한 방이야. 30초 뒤에 돌아가자. 까까핑 하나 죽이고 막 죽이고 싶죠. 어차피 제가 응, 못 죽이지. 아, 똑같이 아무것도 아무것도 그냥. 아이고, 코아티비 좀 참아 나는.
오케이, 이거 아기는 어떻게 하더라 이 게임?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아기가 승리한대.
오케이. 너 어떻게 살아?
야, 뭐야, 이거 서로 싸우는 거야?
저거 어떻게? 이거 뒤로도 왜 피가 남아있냐?
몰래 두 번을 때렸어.
야! 나 내가 최강악이다! 아야야!
아야야야야.
아, 아파.
니들끼리 싸워, 니들끼리 싸워, 니들끼리 싸워.
야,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프다고, 아프다고. 나 아프다고, 야, 야, 망치.
야, 떨어졌냐, 언제?
망치부터 죽여, 망치부터. 아! 아, 죽었다. 야, 이거 둘이 비슷한데? 야, 이거 봄수가 이겼어.
아,
한번 숨바꼭질 진행해볼게요, 이번에는.
자, 나 아기다.
아기.
어, 나도 아기다.
나는.
오야, 씨.
어?
자, 얘들아, 20초 남았다.
응.
숨어라.
엄마, 엄마, 응애, 응애. 범수야, 우리 2층으로 모여,
좀 더 귀엽게 해봐라.
또!
2층으로.
2층에 있나봐. 어.
얘야, 네가 2층 가봐.
절대 2층 알겠어.
내가 1층 갈게. 어.
2층 찾을게.
자, 2층 어디가 2층이야?
어디가? 어?
아, 여기가 2층, 2층이구나.
아, 2층. 2층에 방이 이렇게 많아.
자, 아기들 울어보세요.
어서야.
아기는 울어야죠.
맞아.
아, 좀 징그럽다. 울지 마세요, 니네. <laughs>
30초 지난 것 같아. 가자.
어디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지하도 있네?
어?
어? 지하 없는데? 무슨 소리지?
아닌가? 저 지하 아닌가?
어? 이상하다.
어딨냐? 둘이 같이 있나?
안녕? 안녕, 봄수야.
아,
안녕.
응애! 어떻게 잡아, 어떻게 잡아, 어떻게 잡아? 아기 한 명 남았고!
잡는 키? 어?
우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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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 갖다 대고 우클릭 해야 돼. 뒤에 어딨어? 나이스!
이 럭키블럭에서 깐 거는 아무 의미도 없답니다.
나이스! 뭐 해볼까, 이번에? 장난 해보자.
이 럭키블럭에서 나온 거는
아기는 일상생활 위험
장난,
저기
요소로부터 소모한대.
장난.
뽑기가 아니기 때문에
부모가 제일 그거잖아. 힘든 거잖아.
제발, 제발. 아니다.
말하는, 아기다.
아, 얘들아. 아, 얘들아, 거야.
응애.
아니, 그냥 까지 마자, 이거.
뭐야, 왜 2층 문이 열리지, 얘들아?
응애, 응애.
알아, 애들 저기 있네.
체력을 소모한대요? 체력을 어떻게 소모하지? 아빠, 아빠!
하면 체력 소모는
이거 뭐예요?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빠 또 다른 거 재밌는 거 없나?
가만히 있어, 그냥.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빠 여기 무슨 문이야?
이거 뭐예요?
숟가락이다, 숟가락! 아빠!
안 돼, 안 돼, 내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좀.
아빠 여기 올라갈 수 있네?
가만히 좀 있어.
이거 전자레인지야?
아니, 전자레인지 아니야. 네가 어떻게 알아, 전자레인지를.
<laughs>
그러면 이게 유한기 되면은 10개 뗀 거다.
아빠 5분 스토브 이거 뭐야?
그거.
<laughs> 아빠 이거 어떻게 해?
왜 자꾸 죽까 죽까 빠죽까 이거죠?
아빠 나 이거! <laughs> 아빠 나 이거!
그래.
아빠 나 읽는다고! 나 초록색 됐어 아빠!
안 돼, 안 돼, 안 돼. 아들아, 미안해, 아들아.
아빠!
아들아, 미안해.
<laughs> 니야 너도 죽어야 돼. 빨리 빨리 죽어 니야.
어? 여기, 여기.
안 돼!
부어버려 그냥. 야, 다 부어버려 그냥.
어떻게 빼? 어떻게 빼?
말았는데 필요 없어. 죽어버려.
아빠 너무 잔인해요. 아빠 나 왜 5분에 죽었어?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곰팡이가 될 거라니까.
악몽이면 악몽. 와, 또 두유랑 팀이네? 너 자꾸 저번부터 왜 나만 떠줘?
야야야야, 야, 저거 냄비 너무 무서워.
어? 뭐야, 뭐야?
야, 곰수야, 곰수야. 야, 우리가 왜 더 무섭냐?
잠깐만. 아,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기 뭐야?
아기다. 나는 아기다.
야, 아기, 와, 아기 뭐 표정 봐. 이건 뭐지? 아기 그래버렸네? 아기 집어들기.
오케이.
망.
<laughs>
내려놔라. 난 무서운 존재다.
아, 애들이 저렇게 주는 거구나.
내려놔라. 널 저주받게 될 것이다.
아기 어떻게 저기다 내다 버리지?
아, 내다버리지 마라. 아, 내다버리지 뻔했다.
아, 세 번의 기회가 있어요.
아기 그래버. 어, 저기 안을 먼저 보는.
오이, 씨앗.
그런가 봐.
여기 어디야?
저기다. 어, 깜짝, 아, 놀래라.
어, 깜짝이야, 너 뭐야?
제발 레이즈.
나는 뭐해?
이건 두 개 남았어.
야, 우리가
이건 두 개 남았고 이건 한 개 남았어.
그런가 본데?
이거 두 개 중 한 개가 되면은 대박이야.
때리면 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때리면 돼.
이번에는 집 안에서 해볼게요.
피가 달았네, 피가 달았네. 집 전, 아니.
한마디로 너희는
어이씨. 일단 이거 까고.
어, 무서워.
무서워요.
<laughs> 귀여워.
뭐야?
귀여운.
어, 깜짝이야, 니네 뭐야?
야, 이거 짱방의 세대로다.
이거 씨, 저번부터 왜 자꾸 신기동이 되는 거야? 신기하니까.
목소리인데? 뭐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때려잡으면 때려잡는 건데 안 때려잡아서 그런가 보다.
<laughs>
아, 근데 부모님 때리냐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너무 가불기야. 너무 가불기야.
맞는 말이지, 맞는 말이지. 어.
맞아, 맞아.
벌벌리나 가자.
좋아.
샷.
<laughs> 장난칠 시간이 왔어요.
선택할 수 있네.
<laughs>
큰일 났다.
어? 나 여기 어디지, 엄마 아빠?
어딨니 얘들아?
점프! 아, <laughs> 아야, 아빠, 아빠 나 물에 빠져서 아파요.
물 빠졌다고? 물 빠졌다.
레이즈 블레이드 10개.
물이 어디야?
몰라요. 여긴 어디지? 쓰레기통 뭐지?
오.
아, 뭐야, 아빠다.
공룡 봉투야, 뭐해?
<laughs>
이씨, 레벨이 4개, 14개, 11개야.
나 따라와봐. 여기 뒤에 재밌는 거 있어요.
뭔데 뭔데?
어, 잠깐만. 아빠가 좀 이상한 거 들고 있어.
오는 놈 한 놈 잡아간다.
아, 저 맞다. 저기 5분 있었는데. 5분? <laughs>
야, 봉수야!
아빠,
봉수야, 나와! 안 끌어줘!
아빠, 나도 아파.
아니, 안 끌어줘!
아빠.
아니, 물속에서 안 끌어줘!
아빠 풍덩, 아빠 풍덩, 풍덩, 풍덩.
아야, 물로 나와, 물속에!
이상형
아빠 나 까매졌어.
<laughs> 아빠 난 녹색, 녹색.
어떻게!
아빠 난 녹색.
어떻게 구해!
아이씨, 안 나와.
애들 없어, 물속에! 얘들아!
왜?
애들 어딨어? 어딨어?
잠깐만, 여기 있는데?
아빠 이거 뭐야? 뭐야, 안 들어가죠? 아 뭐야, 이거 내 의자 왜 치웠어? 나 풍덩한다 진짜로.
풍덩하기 전에 잡아야
풍덩 풍덩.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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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엄마 아빠 너무 무능해.
어떻게 끼워?
엄마 아빠.
마지막 기회도 써봤지만 럭키블럭이 나오지 않았다.
엄마 아빠가 나 여기 가두려고 한다.
가둬, 가둬, 가둬. 어디 가둬.
마지막까지 해봤지만 절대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 레이즈 블레이드 뽑기 힘듦.
엄마 아빠 이걸로 나 요리해 주는 거야?
어, 요리해줄게, 요리해줄게.
응, 알았어.
아빠 나 못 먹어도 돼?
못을 먹는다고?
뭐, 못을 먹는다고? 어딨어, 너 어딨어? 야, 이 뭐.
아, 맛있다.
뱉어, 뱉어, 뱉어.
동생아 어딨어? 아, 내가 살려줄게. 내가 살려줄게. 영원히 영원히 편한 곳으로 내가 보내줄게, 동생아.
난 먹이야.
동생아, 내가 영원히 편한 곳으로 보내주고 있어.
그래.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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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라고 들어와.
너 어떻게 이겨?
아빠 내 꿈은 롤로노아 조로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빠 왜 도망가?
문 막어, 문 막어.
이제 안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고 찔러, 문 닫고 찔러.
나가, 나가,
문 닫아, 문 닫아, 문 다시 닫아, 문 다시 닫아.
내가 제일 거야.
아빠 피가 왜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엄마, 엄마 찔렀다.
안돼, 아빠 차례야.
아빠 차례야 이번엔.
아, 우리가 사이코를 나왔다. 우리가.
아빠, 아빠, 나 뒤집개야. 봐봐. 뭘 오해하고 있어. 나 뒤집개 들고 있어. 아빠 뒤집개. 봐봐, 뒤집개잖아. 그래, 뒤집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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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개. 뒤집개. 아빠, 아빠.
우리가 이 집을 차지할 수 있어 이제.
이제 우리가 크면 이 집은 우리 집이야, 동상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오빠가 될 거라니까.
<laughs> 다들 다 이겼다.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아기들 웨어스 베이비 집에 왔는데요. 이렇게 가난한 미니게임 친구들이랑 파가지고.
뭐 방송각 뜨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나는 지금. 야, 여러분들. 레이즈 브레드와 이거와 이거 맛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시청자들 뛰어봐! 착착착착 착착착착착 쫙! 시청자 여러분들 아프나요? 그럼 다음 시간 봅시다. 보기 싫다고? 그럼 보지 뭐.